자본주의가 만든 괴물들. 핫식스 일반 버전 레드불 날개를 펼쳐줘요. 핫식스 자몽맛 몬스터 검은색 버전 핫식스 라이트. 이 다섯 친구들을 한 곳에 합쳐서 궁극의 에너지 음료를 만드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. 일단 제가 먹어본 음료는 핫식스랑 이 몬스터거든요. 전 원래 이런 에너지 음료를 잘 안 먹어요. 이거 잘못 먹으면 이제 생활 패턴 그지같이 변해가지고. 총 카페인 함량이 육십이 점 오 밀리그램, 육십 밀리그램, 삼십 밀리그램, 백 밀리그램, 육십 밀리그램. 몬스터가 제일 세네요. <laughs> 몬스터, 레드불, 핫식스, 핫식스 자몽, 핫식스 라이트 순입니다. 에너지 음료를 먹는다고 진짜 잠이 안 와서 잠을 못 잔다든가 막 왜 졸린데 잠이 안 온다는 이러진 않, 않았습니다. 여태까지 살면서. 그런데 잠을 버티게는 해줬었던 것 같아요. 잠을 버틸 때는 유용한 것 같습니다. 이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들을 한 곳에 섞으면은 졸린데 잠을 못 잘 정도의 에너지 음료가 되지 않을까. 최고의 궁극의 에너지 음료를 만들어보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. 와우, 이 에너지 음료는 맨날 냄새랑 향이 똑같냐 왜 이렇게. 괴물. 정말 먹으면 죽을 것 같이 생겼군. 마시고 죽자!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극의 에너지 음료 삼, 이, 일. 야, 냄새가 <laughs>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기 시작했다. 큰일 나는 거 아니겠지? 갑자기 막 심장마비가 걸린다든가. 난 맨날 항상 영상 찍기 전에 자고 오거든? 근데 잠이 다 깼어. 일단 맛은 그냥 이 에너지 음료 마시는 것 같은데 냄새가 냄새가 무슨 화, 화학성분이었어. 화학성분. 아, 가슴이 아파. 아, 아, 아. 더 이상 실험 영상을 그만 찍을 때가 돼. 오케이, 그럼 다음 동영상 해보자고. 나 이러다 죽을 것 같아.